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실티비입니다. 어김없이 또 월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. 여러분 정말 일어나기 싫고, 예, 또 나가기 싫은데 반사적으로 일어나는 거잖아요. 예, 어쨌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돼서, 예, 쌓이면 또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가 있겠죠. 제 목표는 그겁니다. 예. 여러분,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얘기는, 아, 소통입니다. 소통. 예. 저는 여러분들은 어떠, 어떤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께서, 어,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고, 근데 가장 힘든 게 무엇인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저는 사실, 어, 지금 시점에서 가장 힘든 건 소통이죠. 소통. 직장이건 뭐 가정이건 간에, 예. 제가 가장, 어, 힘들었던 부분 생각해 보니까 소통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저라는 사람이 일단 제 자신을 정확히 전 몰랐죠. 예. 나는 이런 사람이라는 거를 일단은 뭐 결혼 전에 다 이렇게 스스로 먼저 알고, 그리고 뭐 결혼이라는 걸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막연하게 결혼하고 뭐 이렇게 또 이제 뭐 자녀가 이렇게 있게 되면은 이렇게 바뀌는 줄 알았어요. 예. 마-, 당연히 바뀔 줄 알았는데, 일단은 저라는 사람 보니까 좀 자존심, 뭐 솔직히 저 자기 자신을 포장하고 싶겠죠. 난 자존심은 약하다. 예. 뭐 이렇게, 예, 뭐 대신 뭐 자긍심이라든가 이런 건 강하다, 이렇게 포장하고 싶겠지만 생각보다 자존심이 강하더라고요. 예. 그리고, 예, 좀 자존심이 강하고 자기 생각이 강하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, 예. 그냥 안 그렇게 보이게 하려고 할 뿐이에요. 예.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자, 뭐 어떻게 겉으로 표출하는 사람이 있고 뒤로 삭혔다가 그냥 한 방에 터트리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? 제가 보니까 뒤로 삭혔다가 약간 터트리는 그런 스타일이더라고요. 보니까. 예. 그러니까 티가 잘 안 나죠. 예. 근데 다만 좀 조용하게 일본 사람들처럼 그냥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요렇게 음, 그렇게 하는 사람 같아요. 예, 조용히 나오고 이런 사람들. 예. 뭐 직장이든 결혼 생활이든 간에, 예, 조용히 터트리려고 하는 그런 게 좀 있더, 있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 진짜 무섭죠. 예. 어쨌든 저는 그렇게 인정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, 제 자신을. 예. 근데 제가 이제 소통을 말씀드렸는데 항상 이게 중요한 생각이 든 게 뭐냐면은, 아, 결혼 전에 나는, 어, 어쨌든 혼자 몸이었으니까, 예, 그냥 제가 선택하고 제가 결정하면 다 되잖아요. 실패해도 다시 돌아가면 되는 거고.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결혼이라는 걸 하고 나니까 일단 솔직히 말해서 그 실패가 좀 많습니다. 예. 실패가 많고 또 이제 그런 뭐 착오? 착오란, 시-, 착오에 대한 그런 일들이 많아서 그렇게 많이 벌어지더라고요. 아무래도 뭐 똑똑한 사람들에 대한 사람들이랑 아닌 사람들 봤을 때 그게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. 운에, 웃기 운이라기보다는 보통 준비에 철저한 사람들은 그게 자기가 원했던 스케줄대로 거의 가잖아요. 그러니까 안 간다고 하는 보장이 없더라고요. 대부분 자기가 원했던 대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. 진짜 뭐 서울대급 이런 친구들 보면은. 예. 근데 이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보면은 인생이 정말 뭐 운이 나빠서 그런 경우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이렇게 평탄하게 가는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변화를 줘야 되잖아요. 어떻게든 발버둥 쳐야 조금 중간 정도 갈 수 있게 따라가는 거고. 예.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거를 좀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, 그러니까 그게 좀 이해시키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 왜 사회 부적응자냐 막 이런 얘기를 듣게 되잖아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뭐 부모님과 이제 와이프 또 이제 이해를 못해, 이렇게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해를 못하니까 만들었죠. 예, 사실은. 예, 이런 상태고, 이제 자녀들도 이제 크다 보니까 일곱 살, 여섯 살이면 좀 어느 정도 알 거 아니에요. 저도 일곱 살, 여덟 살 때 보니까 기억이 나더라고요. 예, 예, 그런 기억이 남는데, 예, 무능력한 아빠 뭐 이런 모습들이 지금 보일 거 아닙니까? 어, 그런 것들, 예, 그런 것들이 점점 보일 텐데 이게 계속 뭐 비춰지겠죠. 아이들도 이제 인식을 하게 될 거고, 예. 일단 그런 것 같습니다. 이제 저는 자꾸 근데 나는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 왜 안 알아주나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가장 섭섭한 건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. 예. 근데 그게 아, 아니잖아요, 사실. 예. 제가 못한 거 자꾸 남아, 남에게 돌리는 것 같아요. 예. 그게 바로 가장 컸던 부분인데, 저는 그런 거를 이제 소통, 우리가 소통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예. 저는 그러니까 개인적 상황을 보니까 일단은 저는 이제 좀 정리돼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여러 가지 얘기, 우리 브레인스토밍이라고 예전에 예, 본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막 자기 갖고 있는 뭐 아이템이라든가 생각들을 막 던지잖아요. 쓸데없는 생각도. 예. 제가 약간 그런 것 쪽은 약간 좀 신변잡기적으로 약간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아이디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던졌을 때 그거를 혼자 살 때 이럴 때는 사실 뭐 던져도 되잖아요. 내가 아무거나 해도 되니까. 근데 결혼이라는 시장에 이렇게 들어와 보니까 그냥 십 년 차가 되고 나니까 그런 거를 던질 수가 없더라고요. 예, 던지게 되면은 그 파장력이 막강, 막강하더라고요. 예, 막급하고. 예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너무, 예, 그런 걸 기다려주지 못해요. 예. 일단 이, 이, 이런 시장에 들어오고 나서는, 예. 제가 실패하게 되면 당장, 예, 피해를 보잖아요. 예, 여러 사람들이. 그런 것들, 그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이 상당한 것 같아요. 이제 능력이 좀 좋고 좀 안정된 사람일수록 그런 거는 전혀 부담이 안 되잖아요. 근데 이제 뭐 갑자기 뜬금없이 다 갑자기 다시 시작해야 된다, 아, 이렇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. 이 나이에. 예. 그러면은 모두가 불안하잖아요. 예.
그게 참 저기 저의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저는 어, 자꾸 남을 파는 거죠. 예. 남들이 나 이해를 못한다, 뭐 이런 식으로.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왜 내 얘기 잘 들어주려 하지 않지? 막 이런 식으로요. 예. 그래서 느낀 건 진짜 뭐, 뭐 가스라이팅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다만 그냥 아, 나에게 문제가 많다는, 많다는 생각과 그다음에 내가 바뀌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좀 버티다 보, 예, 버티고 또 다시 생각을 했다 보니까 좀 이제 이해가 가게 되더라고요. 예. 나에게 문제가 많다. 예. 왜 다들 나에게 지적을 하지? 이렇게 봤을 때, 아, 나에게 문제가 있었다. 예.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이해가 가고, 아, 이, 좀 이치가 맞는 것 같아요. 예. 그렇게 해서 바꾸려고 하는데 이게 한번 이렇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쉽지가 않아요. 조금 또 뭘 하다 보면은 또 싫은 소리 듣거나 또 집에서도 싫은 소리 듣고 하다 보면은 또 옛날로 다시 돌아가려 그래요. 예. 그런 것들. 예. 아, 이게 참, 참 문제인 것 같은데, 어쨌든 뭐 제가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소통, 예. 저는 소통이라고 표현하고 싶-, 좋은 말을 표현하는 것 같아요. 예. 소통이라 하는데 저는 이제 좀 뭐든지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요. 저는 아직 뭐 나이가 이제 많이 먹었기 때문에 기회가 없지만 젊은 분들은 정말 그런 거를 많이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. 예. 저는 사실 저를 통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좀 그런 거를, 예, 예, 교훈 삼아서, 아, 뭐, 아, 실패, 실패를 경험 삼아서 좀 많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예. 이렇게 하지 말아라. 예. 이런, 이런 식으로 막 꼬이다 보니까, 예, 그런 얘기를, 얘기를 많이 해주고 싶더라고요. 예. 아무튼, 근데 이제 사실 그렇습니다. 이제 정말로 그, 이렇게 바로바로 와버리니까, 그러니까 대화 가기 싫은 거예요, 사실. <laughs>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 얘기라도 하면 들어주고, 들어줬으면 하는데, 이게 잘 안 돼요. 예, 쉽지가 않더라고요. 뭐, 그러니까 이제 그 두 번, 세 번을 걸쳐야 되는 거예요. 아, 이제 뭐 예전에 혼자 결정하고 어머니한테만 이게 말하면 됐던 부분이 또 이제 어머니, 또 와이프, 장모님, 이제 아이들까지, 예, 내 사정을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. 내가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겠지만, 예. 예, 그런 것들. 예. 근데 젊을 때는 그런 게 없었잖아요. 내가 뭘 해도 다 아무도 뭘 하지 않잖아요. 근데 이게 비난이 와버리니까, 예. 너 왜 그렇게 해서 그렇게, 그런 선택을 해서 그렇게 만들었어? 하다 보면은 나로 인해 여러 사람이 피해를 보더라고요. 그게 싫더라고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본인이 느끼기에 피해를 주는 거 싫다.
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결혼이라는 걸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예. 예, 그러면 괴로워지더라고요. 예. 근데 그거를 어쨌든 다 이해를 하고 뭐 그렇게 해서 만나면 상관없어요. 그래서 저는 좀 만약에 그렇게 하다 보면, 근데 이제 그 이해를 했다 하더라도 본인 스스로가 뭐 가족들이 이거 남에게 절대 피해를 주는 사람이 성격 싫다 그러면은 결혼이라는 거는 좀 힘, 이렇게 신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예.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저는 그런 면에 봤을 때 결혼을 하면 안 됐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예. 왜냐면은 남한테 그런 걸 절대 일본 사람들처럼 좀 피해주는 거 싫어해요. 개인적 성향이 보니까. 예. 다만 뭐 능력도 좀 부족하고, 예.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이렇게 연결된 게 많다 보면은 피해를 줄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변화가 좀 불쌍하니까요. 예. 예. 변화가 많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, 사실. 예. 항상 그런 게 도사리고 있고요. 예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뭐 저와 같은 분들도 많으시겠죠? 특히 뭐 젊은이들은 그런 말 있잖아요. 불안하니까 모여 있는다고. 예. 이십 대들은 불안하니까 이제 모여 있고 때로 있으면 덜 겁나잖아요. 오십 대가 되면은 능력이 있으니까 귀찮아지는 거죠. 예. 왜냐면 뭘 먹더라도 결정을, 그러니까 막 의견이 다르잖아요. 예. 그냥 혼자가 편해지는 거죠. 그런 말을 제가 쇼츠에서 들었는데, 아, 정말 감동적이더라고요. 그 말이 딱 맞더라고요. 예, 또 그런 겁니다, 사실. 예. 저는 사실 그래서 혼자 있고 싶습니다, 사실. 예, 지금 보니까. 예. 혼자 있으면 아무도 저한테 뭘 할 사람이 없잖아요. 예. 그런 것들. 감정적인 이렇게 평화라든가 고요함을 좀 얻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어쨌든 벌려놓은 게 많다 보니까, 예. 그거를 벌려놓은 걸 제가 수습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잖아요. 예, 그런 것에서 오는 좀 괴로움이 큰 것 같아요. 예. 하지만 그래도 버텨봅니다. 예. 하여튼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인생이 그냥 가는 거죠. 예. 믿고 가는 거죠. 저를 믿고 가족을 믿고 한번 가보는 거죠. 예. 여러분 어떠십니까? 하여튼 뭐 제가 오늘 소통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, 어, 하여튼 자기 마음가짐인 것 같습니다. 예, 하여튼 오늘 하루 한번 여러분께서도 뭐 특히 월요일만 되면 약간 축 처지면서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또 이거 어떻게 버텨야 되나 이런 생각 들면서도 그래 좋은 생각하자 이런 마음 많이 먹게 됩니다. 여러분 저처럼 힘들어하시는 분들, 아, 어떤, 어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넋두리라도 풀면 그래도 좀 풀릴 겁니다, 여러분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나가기 싫은, 예, 좀 두려움 있지 않습니까? 두려움도 극복하시고 하면 또 하루 반나절 지나면 또 퇴근 시간 되면 또 약간 새로운 마음 또 샘솟잖아요. 기분 좋고, 예, 이런 기분을 기다리면서 오늘 시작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힘내십시오.